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
내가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른 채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에 어찌저찌 입학을 해서 또 졸업을 하고 나면 세상이 막 우리를 다그쳐요. 빨리 빨리 돈 벌어야지. 빨리 출세해야지. 그렇게 몇 년이 지나면 또 다그치죠. 빨리 시집 장가 가야지. 애 낳아야지. 그리고 그게 맞는 줄 알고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. 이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, 왠지 남들이 다 하는 것처럼 나도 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어떤 소심함으로 20대를 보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20대를 맞은 젊은 친구들에게 진짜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요. 저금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 저는 정말 가장 충격을 받았던 점은 20대에는 버는 돈의 몇 프로? 90%? 80%? 버는 돈의 대부분을 저금을 해야 한다요. 그래야 늙어서 편하게 산대요. 저는 늙어서까지 우리가 산다는 보장이 어디 있으며, 첫 번째. 두 번째, 그 늙어서 잘 사려고 오늘 먹고 싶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참고, 그래요. 하루에 스타 뭐뭐 아이스 커피를 몇 줄이면 얼마를 모을 수 있고, 그게 다 좋은데요. 정말 누구는 정말 먹고 싶을 수가 있잖아요. 와, 정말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말 미친 듯이 먹고 싶다. 근데 그거를 왜 참아야 하죠? 저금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 물론 돈을 모으는 건 참 중요한 일이에요. 왜냐하면 그래야 목돈이 모이고 우리가 나이 먹어서까지 산다고 쳤을 때 그때에도 편안한 삶을 영위할 수 있죠. 하지만 우리가 언제 죽을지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.
너무 저금하고 오늘을 너무 고되게 살지 마시고 그냥 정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오늘 드시고요. 정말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오늘 가세요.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몰라요. 제가 자꾸 죽음 죽음 얘기해서 죄송한데요. 3년 전에 혹시 여러분 제가 막 울랑말랑 하면요, 휘파람 좀 불어주실래요? 3년 전에 제 동생이 교통사고로 죽었어요. 휘파람. <laughs> 청량리역에서 지하철 공사를 하던 포크레인에 깔려서 즉사했습니다. 그날 아침에 제 운동화를 신고 나가고 언니 나 이것 좀 신고 나갈게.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. 근데 죽었어요. 그런 일을 겪고 나니까 내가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돈을 모아야 하고 왜 올지 안 올지 확실하지도 않은 미래를 확신하면서 오늘을 이렇게 고생고생 살아야 하나. 저는 제 생각이 맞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, 내일은 안 올 수도 있어요. 저는 항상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거든요. 낭만적으로 사는 게 뭐죠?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오늘이 나의 마지막 하루라고 생각하고 사는 삶. 그러니까 제 동생이 죽기 전과 죽기 후의 저의 삶은 눈알을 새로 교체해서 박아 넣은 느낌. 너무나 다른 세상. 하루하루 너무 감사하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냥 고맙고 그렇게 산다면, 우리가 그렇게 산다면 좀 바뀌지 않을까요? 여러분, 진짜 저금 많이 하지 마세요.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돼요. 그리고 남이 한다고 쫓아서 그래 이게 안정적인가 보다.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대기업 입사에 목매고 그러지 마세요. 정말 여러분, 낭만적으로 그 아름다운 젊음을 올지 안 올지도 잘 모르는 미래 때문에 너무 혹사시키지 마세요. 오늘이 제일 중요하고 오늘이 진짜 중요하고 제일 소중한 날이에요. 내일보다 더. 아시겠죠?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.